안녕하세요. 한여사입니다. 잘 지내셨어요? 그 사이 되게 무더워졌죠? 이렇게 날씨가 더워지면 유독 생각나는 김치가 있죠? 열무김치인데요. 제가 열무김치를 3년 전에 처음 이 레시피를 보고 너무 괜찮을 것 같아서 담아봤는데 3년 전에 담그고 지금까지 매년 담그면서 한 번도 실패 없이 원하는 맛이 제대로 나오는 열무김치 레시피라서 이것도 여러분과 함께 공유를 꼭 해보고 싶었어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제가 레시피 링크를 해드릴게요. 일단 이 레시피 되게 마음에 들었던 건 뭐냐면 그냥 그대로 그 레시피 양만 지켜서 잘 양념을 하시면 절대 실패를 하시지 않을 거고요. 두 번째, 저는 친정엄마가 담가주신 열무김치를 계속 먹어왔었는데 엄마는 습관적으로 미원을 많이 쓰세요. 그런데 이 레시피는 한 숟가락도 안 써요. 사과와 양파 간 걸로 그 맛을 내는데요. 여러분, 사과, 양파가 간 해독에 너무너무 좋대요. 그걸 일부러라도 이렇게 섞어서 갈아서 먹으면 좋다고 하는데 김치 양념으로 그렇게 배합이 되어서 매일 우리가 새끼 밥을 먹을 때마다 사과, 양파를 먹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되게 일석이조겠죠. 그래서 저는 이 양념이 너무 마음에 들었고 정말 한번 맛을 보면 젓가락을 놓을 수 없을 만큼 진짜 너무너무 깊은 감칠맛이 납니다. 그래서 이 열무김치 꼭 만드셔서 여름 내내 행복해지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한번 만들러 가보실까요? 사과를 먼저 넣고 먼저 넣었어요. 물을 넣고 여름에 열무비빔밥 하는데.
구독, 좋아요는 한여사에게 큰 힘이 됩니다.